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입니다. 10월 17일 오늘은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인 AP트레이더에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이엔드디, 하나기술 두 종목을 추천해 주셨어요. 둘 다 이제 2차전지 관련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기술 같은 경우는 오늘 오전에 추천이 나가자마자 이렇게 또 수익 마감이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10월 17일 하나기술, 샘표, 유일에너테크 총 3종목 수익 마감했는데 타율이 굉장히 좋네요. <laughs> 자, 바로 본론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기술 그럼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2차전지 관련주입니다. 2차전지 공정장비를 제조하면서 장비 업체로는 배터리 제조 3사를 유일하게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으며 이 폐배터리 사업까지 좀 진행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이 2차전지 장비와 관련해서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될 부분이 어떤 부분이겠냐 하면은, 자, 이제 기사를 좀 살펴볼게요. 이런 식으로 2차전지 투자 사이클이 본격화됨에 따라 장비 업체들이 수년간 수혜를 받을 수 있을 전망이다 라고 좀 나와 있습니다. 이제 배터리 3사의 합산 생산 능력이 올해 대비 3배 증가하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캐파 증설, 장비들의 중요도도 더욱더 깊어지겠죠. 그리고 하나기술만 이렇게 좀 같이 본다라고 하더라도 보시면은 해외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좀 많이 있는 상황이에요. 현재 총 생산 캐파 7천억 원은 빠르게 부족해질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기술력 확보 및 캐파 증설을 위해 M&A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된다. 즉 인수합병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라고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이겠죠. 그리고 아까 또 제가 2차전지 장비 말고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했습니까? 폐배터리와 관련된 내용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 관련된 기사를 좀 간단하게 이렇게 좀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이 폐배터리 2040년 78조 장밋빛 전망에 IRA까지 영향을 받는다라고 지금 나와 있어요. 좀 기사를 살펴본다고 하면은 이제 폐배터리 사업에 많이들 뛰어들고 있어요. 좀 굉장히 장밋빛 전망이 보이다 보니까 이제 급성장할 수 있는 사업 분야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미국이 공급망에서 중국을 배제하기 위해 도입한 IRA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내용이라는 거죠. 이제 폐배터리를 활용해 IRA 조건을 일부 충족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그에 대해서 폐배터리 관련주 우리가 함께 좀 수혜를 볼 수 있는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 같은 경우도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다시 이제 이엔드디 관련해가지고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엔드디는 저희가 일전에도 수익 마감을 하고 나왔던 종목인데 2차전지와 관련된 내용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 이제 2차전지 소재 공장 준공, 증설도 계획하고 있다는 좀 내용이 있었어요. 하나기술과 좀 메타가 비슷한 부분들이 있죠. 이제 2차전지와 관련해가지고 우리가 기대감을 가져야 되는 부분들, 이런 내용들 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좀 더 이렇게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2차전지 매출액이 1,000억 증가하는 동시에 유럽, 유로존이죠. EU 원자재법의 수혜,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매출액 추이가 23년에 2차전지가 본격화되면서 급성장하는 내용들 이렇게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본업인 촉매 소재 호조와 1,000억 원 규모의 2차전지 전구체 실적, 유럽 원자재법과 증설로 인한 고객사의 지속적인 수요 증가라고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소재 생산을 위해 1,035억을 투자한 내용도 살펴볼 수 있겠고요. 가장 최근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폭스바겐 유미코아는 이제 이렇게 재료 부분을 살펴봐도 나올 텐데, 글로벌 1위 양극재 생산업체인 유미코어와의 협력이 본격화된다. 이런 내용들이 애초에 있었어요. 거기서 폭스바겐, 유미코아 양극재 전국자 합작 공작을 설립한다. 어느 규모의 4조 원 규모입니다. 무려 4조 원 규모예요. 관련해가지고 우리가 계속해서 캐파가 증설되는 내용들, 거기에 따른 실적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다 보니까 또 이제 3분기 실적 시즌에 접어들었잖아요. 그래서 이 실적에 대한 향후 기대감과 전망 꾸준히 가져보면서 지켜보아야겠다라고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또 저희 AP트레이더 같은 경우는 이런 전략, 이런 사유를 가지고 종목만 추천이 되는 게 아니라 보시면은 이렇게 선과 전략들이 함께 나와 있어요. 이 전략이 함께 추천이 되는 건데, 분할 매수에 대한 전략이고요. 분할 매수에 대한 전략이 함께 추천이 되면서 사용자분들이 실행 버튼 하나만 딱 클릭을 해주시면은 차수별로 자동으로 분할 매수가 진행이 된다. 그리고 이후에 분할 매수에 따른 평균 단가가 있죠. 이 평균 단가에 따른 목표가가 오면은 자동으로 매도까지 진행이 되다 보니까 따로 일일이 대응을 할 필요가 없다. 그냥 실행 맨 처음에 한 번만 눌러놓으면은 알아서 수익 마감으로 거진 마감이 되다 보니까 이런 장점 필리 인지해 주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